오월 삼십일일 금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오십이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아, 바울은 <clears throat> 거침없이 출애굽부터 시작하여 광야, 사사시대, 왕정시대를 통과하면서 최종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통치자인 다윗을 언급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적지 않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니까 일부 유대인들이 이 모습을 보고 시기하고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나바와 바울을 박해하고 비시디아 안디옥을 떠나도록 협박합니다. 그 와중에서 바울이 깨닫고 선포한 말이 바로 사십육 절이죠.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아멘. 그러니까 복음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게 된 계기가 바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의 유대인들의 반대, 방해, 박해 사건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그래도 유대인들이 바울 사도의 우선적인 선교의 대상이었지만 이날 이 사건 이후로 복음의 방향은 이방인에게로 완전히 바뀝니다. 복음의 대상이 바뀌는 것도 그렇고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가 바뀌는 것도 그렇고 부르실 때 순종하지 않으면 자칫 기회를 영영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그렇게 자신들을 향하여 복음이 먼저 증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복음을 거부하여 결국은 구원을 잃어버린 사람들이죠. 반면 이방인들은 오히려 적극적으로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게 됩니다. 이제 비시디아 안디옥을 떠나 이고니온이라는 곳에 도착한 바나바와 바울은 이번에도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복음을 담대하게 전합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도 적지 않은 유대인들을 포함하여 헬라인, 헬라인들까지 복음을 받아들여 예수를 영접했지만 일부 유대인들이 이방인들까지 선동을 해서 두 사람에게 악감을 품게 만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두 사람은 이고니온에 오래 머물면서 흔들림 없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고 여러 가지 표적과 기사를 행함으로써 은혜의 말씀을 능력 있게 증언했습니다. 그랬더니 복음을 듣고 회심하여 돌아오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반대편에 서 있는 유대인들을 따르는 사람들로 나뉘게 됩니다. 그렇게 되자 악감을 품고 있던 유대인들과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들었고 어쩔 수 없이 두 사도는 이고니온을 떠나 루스드라라고 하는 인근의 도시로 이동하여 그곳에서 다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 바울 사도에게는 본인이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동족 유대인들에 대한 이 열정이 너무 강해서 그 복음의 열망을 포기하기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달리 말하면 좋은 의미로 자신의 민족에 대한, 즉 유대인들에 대한 사랑이 강했다는 거거든요. 그것이 바울 사도로 하여금 아무리 힘들어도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쓰게 만들었던 겁니다. 하지만 바울 사도의 이런 진심이 통하지 않죠. 철저 유대인들에게 거부를 당합니다. 오히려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 배척하지요. 그렇게 배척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면서도 바울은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소망을 포기하지 않았고 그들을 위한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는 로마서 구 장 삼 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유대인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그렇게 하겠다고 고백하는 바울의 동족 사랑을, 민족 사랑을 여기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바울은 간절했습니다. 그가 유대인이 싫어가지고 이방인의 사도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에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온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아야 될 대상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해야 되는 이들이라는 것. 그리고 그렇게 고백하는 자들이면 누구나 형제요 자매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왜 이 땅, 서울 땅, 한반도의 한민족으로 태어나고 자라게 되었을까? 그 이유는 바울의 심정으로 이 땅 이민족을 사랑하고 구원하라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먼저 내 사랑하는 가족, 이웃, 동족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려는 구원의 열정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 구원의 열정을 하나님께서 귀히 보시고 반드시 사랑하는 가족, 이웃, 동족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큰 구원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그 누구보다 동족인 유대인들을 사랑하고 아꼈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애썼던 바울 사도의 그 모습과 심정 속에서 우리에게도 이 땅 우리가 살고 있는 한반도와 한민족을 향하여 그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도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 포기하지 않고 먼저 내 사랑하는 가족, 이웃, 동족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구원의 열정으로 우리가 나아가게 하시고, 그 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복음을 들고 나아갈 때 가족과 이웃과 동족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큰 구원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먼저 내 가족, 내 이웃, 내 동족을 더 사랑하고 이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겠다는 거룩한 열정을 품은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